관장님 인터뷰 왔습니다.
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올해 새해 시작과 함께 네, 관장으로 인사드리게 된 금천누리종합사회복지관 윤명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금천누리종합사회복지관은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제이, 삼 공단이 위치하고 있는 서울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웃과 더불어 사는 누리공동체라는 미션으로 이천 년 삼월에 문을 열어 이십일 년째 현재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네, 금천누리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우리 직원들입니다. 십 년 이상 장기 근속한 직원들도 많고요. 무엇보다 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는 사명의식과 풍부한 실전적 경험, 그리고 상호 간의 협업 중심으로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자랑은 지역에 나가서 인사드리고 여쭙고 상의하는 과정이 늘 일상화되어 있습니다. 사람과 관계 중심의 마인드로 모든 일들을 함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네, 고등학교 때부터 그 막연하게 사회복지에 대한 어떤 동경심과 그 남을 돕는 배려, 그 다음에 자원봉사에 대한 그 막연한 기대감으로 사회복지를 공부를 했고요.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에 부산에 있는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시작해서 현재 지금껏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무엇보다도 또 새로운 위치에서 새로운 사명감과 네, 도전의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 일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어, 매일 술과 노숙으로 어, 네, 길에서 방황하시던 중년 남성분입니다. 그 술이라는 중독은 정말 개인의 탓이 아니라 왜 우리가 함께 도와야 하는가를 일깨워 주셨던 분이고, 어, 매일 잔소리로 어, 설득하고 찾아뵙고 어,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는 돌아가셨고, 그 마지막 임종을 이제 지켜보면서 정말 아, 새로운 마음으로 사회복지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했던, 어, 그분이 내 기억에 납니다.
네, 정말 유례없는 코로나십구를 직면하면서 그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온 복지관의 경우는 잠시 멈춘 상태였지만 오히려 그게 큰 전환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직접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찾아뵙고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위기 상황과 돌봄을 직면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되었던 것 같고, 그런 즉각적인 상황과 위기 상황을 우리 직원들이 어, 정말 슬기롭게 대처하고 대응했던 그 저력에 네, 정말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 금천누리의 모토는 주민이 꿈꾸고 복지관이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마을입니다. 우리 금천구 주민의 곁에서 늘 함께 동행하는 금천누리 공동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금천누리 종합사회복지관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